네, 안녕하십니까. 이팀장입니다. 오늘 금양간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 오늘 이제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됨에 따라 거래 정지가 되었습니다. 내일 30일 날 이 거래 정지가 풀리게 되겠고요. 그에 따라 저희 주주분들 과연 금양이 내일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갈 것인가 굉장히 많이 고민도 되시고 지금과 같은 상황에 짜증도 나고 답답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렇게 오늘 영상에서 금양 과연 내일 어떠한 움직임을 보여줄 것인지 저희 주주분들께서 내일 터져나올 그 움직임에 앞서 어떠한 대응을 취하셔야지 최소한의 손실, 최대한의 수익을 이끌어낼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 오늘 영상 금양 주주분이시라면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양 같은 경우 지금 지속적으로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만 터져 나왔었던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양 주주분들한테는 지속적으로 이 금양이라는 종목에 관해 기대감이 아직 남아 있었던 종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금양이라는 종목에 신규로 들어왔던 주주분들, 앞서 수익 실현하지 못하고 그대로 금양을 들고 가셨던 중장기 투자 중이셨던 주주분들 뿐만 아니라도 금양이라는 종목이 다시 한번 상승을 해나가실 것이라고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계셨던 주주분들이 꽤나 많으셨을 텐데 그러한 믿음이 지금 현재 흔들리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금양이 불성실 공시법인에 대한 지정에 따라 주주와 고객분들에게 사과를 드렸지만 이렇다고 저희의 잃어버린 주가, 저희 잃어버린 투자금이 돌아오는 건 아니기에 더욱 화가 날 수밖에 없는 모습입니다. 자, 이 해외 광산 사업에 대한 시행착오로 인한 판단 오류와 함께 글로벌 배터리 시장의 위축 등의 악재로 이 해외 공급처 수주와 해외 자금 조달의 지연 사항이 이어지면서 이 주주 성원과 시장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라면서 신뢰 회복을 위해 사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죠. 자, 그러면서 비상 경영으로 해외 광산의 조기 성과 달성, 현재 공정률 72%인 이 드림팩토리2 차질 없는 완공과 양산으로 수주처 확장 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밝혔습니다. 자, 지난 5월 이 몽골 광산개발업체 목라의 지분 취득을 위해 체결한 양해각서와 관련해 금양이 몽골 광산의 실적 추정치를 부풀렸다는 논란이 따르죠. 자, 지난 9월 27일 원래 올해 매출과 영업이익 전망치를 4,024억 66억으로 잡아갔습니다. 하지만 1,610억에서 13억으로 하향 조정한 바가 4,024억과 1,610억인 매출과 영업이익 전망치가 66억과 13억 원으로 하향 조정이 되었는데 이에 따라 주주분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논란이 터져 나왔었죠. 그에 따라서 금양 주가 역시 흔들리는 모습 보여줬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공시 이후에도 저희 주주분들께 조금은 긍정적인 관점으로 다가온다라는 건 금양의 주가가 예상했던 것보다 빠지지 않았다라는 게 굉장히 유효하다라는 거고, 저희 주주분들께서 그렇게 내일 금양이 뭐 하한가가 터져나온다, 점하한가가 계속 터져나올 예정이다 라는 이런 이야기들 많이 지금 듣고 계실 텐데요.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금양 같은 경우 확실하게 이전에 영광을 되찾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이때까지 올라는 못 갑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저희 주주분들이 가지고 계신 금양에 대한 주가, 손실률 전부 복귀할 수 있고 그에 따른 대응 역시도 완벽하게 마련되어 있는 현 시점에서 차라리 저는 잘 됐다라고 생각해요. 금양 시원하게 리스크 있는 거 털어버릴 건 털어버리고 이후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와주는 게 저희 같은 투자자분들, 개인 투자자분들한테는 오히려 훨씬 좋은 소식일 수 있으시니까요. 자, 그렇게 지금 현 시점에서 내일 확실하게 하락이 터져 나오는 시점에서 저희는 금양을 주워가는 게 사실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평단 확실하게 낮추면서 비중을 담아 가셔야지 금양이 반등이 터져 나왔을 때 확실하게 저희가 털고 나올 수 있으니까요. 자, 그렇게 무엇보다도 금양 실시간으로 대응해 나가시는 게 중요하고 종목에 대한 분석과 공부가 뒷받침이 돼야 되는 게 중요한데 많은 주주분들이 좀 어려워하세요. 본업도 있고 그에 따라서 매번 이렇게 주식창만 쳐다볼 수 없는 주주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좀 실시간으로 대응해 나가시는 거에 대해 어려움을 겪고 계시기에 제가 이러한 주주분들을 위해 지금 현재 위에 보이시는 2568-5015로 도움 요청하시면 명확한 타점과 대응 방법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0번이라고 이 돈 한 푼 안 들어가는 문자만 하나 보내주시면 그냥 정확한 타점과 대응 방법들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대응해드리면서 그냥 절대로 손실 보면서 빠져나올 일 없이 수익권으로 마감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금양을 한 주라도 들고 계신 주주분이시라면 꼭 잊지 말고 위에 보이는 번호로 도움 요청하셔서 이러한 도움 꼭 받아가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 금양 주주분들께서 사실 금양 같은 경우는 손실 없이 수익으로만 빠져나와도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넘어가시는 게 맞고, 그에 따라 이러한 극대화된 수익 같은 경우는 다른 종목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렇게 지금 현재 시장에서 어떠한 종목을 잡아가야 수익을 볼 수 있냐, 이러한 고민 역시 제가 해결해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올해 2024년도 마지막 황금 추천주를 저희 주주분들과 함께하기로 결정했는데요. 최소 수익률 400%, 4배 이상이라는 말이에요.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죠. 금양에서 본 손실률 전부 다 한 번에 메꾸실 수 있다 라고 자신하고 있고요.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이렇게 무료로 드린 추천주 과연 그 정도의 수익이 날까 고민이 되실 수도 있지만 앞서 어떠한 종목들 잡아갔는지부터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종목 잡아드렸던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사이트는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로 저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에게 위와 같은 이 추천주 남겨드리기 위해 제가 이용하는 사이트고, 이런 실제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나오시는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자, 옆에 자 글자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조작 아니고요. 자, 제가 무슨 종목을 잡아드렸냐 한번 보시면, 자, 2월 1일에 제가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잡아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73,500원의 비중 70% 확실하게 실으시라 말씀을 드렸고, 1차 매도가는 22만 2,500원 절반 덜어낼 예정이다. 손절가는 52,000원이라고 정확한 타점 잡아드리며 저희 주주분들에게 제가 강력하게 잡으셔야 된다. 이거 반드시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며 확실한 수익률 보장해드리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때 9시 43분 정확히 장중에 이 문자 발송해드렸고요. 위에 보이시는 배너와 동일한 이 010-2568-5015 번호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제 개인 번호로 발송해드린 거예요. 자, 이때 제 도움 원하셨던 주주분들 561분 계십니다. 자, 알테오젠 2월 1일 날 잡았으면 얼마의 수익 봤을까요? 자, 2월 1일 정확히 이때 제가 말씀드렸던 73,500원 이하로 가격 내주면서 정확하게 잡으실 수 있고 종가까지도 충분히 잡아가실 수 있으셨던 알테오젠이었습니다. 즉 알테오젠 반년도 채 안 돼서 몇 퍼센트? 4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수익률을 보여주는 400%, 4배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여줬던 이 종목, 제가 저희 주주분들에게 몇 분에게 드렸습니까? 500분 넘어가시는 분에게 제가 전부 무료로 정확한 타점과 손절가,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잡아드리며 400%, 4배 이상의 상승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더해 제가 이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1월 30일 날 한미반도체 역시 저희 주주분들에게 한번 잡아드렸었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정확하게 매수가 6만원에 잡으셔야 하며 비중 60% 담으셔야 한다. 긴급하게 매수 들어가셔야 한다라고 제가 매수 타점 명확히 잡아드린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자, 이때도 11시 13분 정확히 장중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시간에 보내드렸으며 위 보이시는 번호와 동일한 이 2568-5015 제 개인 번호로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이때도 572분 저한테 도움 요청 주셨던 주주분들에게 보내드렸고요. 자, 이때 얼마의 수익을 가져가셨냐? 한미반도체 정확히 1월 30일 날 이때 제가 드렸던 가격대로 타점 정확히 들어갔으며 그 이후에 몇 퍼센트 수익? 여기도 400% 이상, 4배 이상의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자, 이 400% 4배 이상 상승한 시간이 두 종목 다 6개월 채 걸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6개월 채 걸리지 않아 이 정도의 수익률 낼 수 있는 거 저밖에 없다라고 자부합니다. 자, 그렇기에 이러한 종목, 지금 보여드렸던 이 한미반도체, 알테오젠 같이 400% 진짜 정말 최소 400% 이상 6개월 내 빠르면 10월 안으로 슈팅 나올 종목, 지금 저희 주주분들 딱 10분에게 선착순으로 먼저 잡아보실 수 있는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종목 수익률 400% 이상 한 번도 보지 못하셨고 경험하지 못하셨다, 한 번이라도 이런 수익 주식 투자로 한번 봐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라 생각 드시는 주주분들께서 잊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이 010-2568-5015번으로 숫자 0번 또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딱 정말 선착순 10분에게만 먼저 이러한 종목 제2의 한미반도체, 제2의 알테오젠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명확하게 타점 잡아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주분들 이러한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계속해서 손실만 보시는 이 주식계좌, 파란불로 물들어가는 이 주식계좌 보시면서 속상해하지 마시고 정말 확실한 이런 종목의 비중 확실히 실어 담으시면서 400%, 500% 그 이상의 상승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명확하게 주식 투자를 해 나가신다라고 하면은 지금 보고 계신 손실 다시는 생각 안 나실 겁니다. 이러한 기회 매번 오는 거 아니고요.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기회가 왔을 때 꼭 잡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잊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계속해서 시장 혼자 힘으로 헤쳐나가기 어려운 장세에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 늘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해드리고 업로드해드리며 도움드릴 예정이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매 영상 시청해주시면서 그때그때 시장 상황에 맞춰 대응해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지금 손실 보고 계시다고 물려 계시다고 수익 보지 못하고 계시다고 기죽지 마시고 손 놓고 관망하지 마시고 움직이셔야 할 시장입니다. 저희 주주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적인 투자 마무리하시는 그날까지 저 이 팀장이 책임지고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종목에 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 같은 경우 확실하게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 정답이 있음에 저희 주주분들은 꼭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주주분들께서 금양이라는 종목 지금 그저 관망만 하시면서 어떻게든 되겠지, 이제는 더 이상 손 쓰고 싶지 않다, 아예 놔버리시고 포기하신 주주분들 역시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거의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고요. 이번 기회 확실히 잡으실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저희 주주분들 손실 보실 일 없습니다. 자, 꼭 위에 보이시는 정답으로 도움 요청하셔서 확실한 대응 그리고 확실히 수익 나는 종목 잡아가시면서 소중한 투자금 지켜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자, 저희 주주분들 내일의 금양 움직임 하나만 신경 쓰지 마시고 좀 더 멀리 보실 수 있는 투자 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과 알찬 내용들로 돌아올 예정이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